네, 대통령님 취임 삼십 일 축하드리고요. 국민 언론과 소통하는 자리를 이렇게 빨리 마련해 주신 데 대해서 일단 먼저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난 삼십 일간 지 세븐 정상회의 등 외치와 내치를 두루 살피며 분주하셨는데요. 한 달 소회가 어떠신지, 그리고 특별히 보람을 느끼시거나 아쉬웠던 사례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있으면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간사님이 대표로 첫 질문을 하시다 보니까 칭찬에 대해서 아주 포괄적인 질문들이 많아서 답변이 좀 길어질 것 같긴 합니다. 우리 신원기 간사님, 제가 발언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사실 삼십 일 어떻게 지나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요즘은 그 우리가 보통 하루하루가 빨리 지나간다 이렇게 말하는데 저는 일주일 단위로 그 시간이 지나가는 것 같아요. 아, 또 금요일인가? 아니, 금요일에 제가 마음이 쓰이는 이유는 토요일, 일요일은 되게 공간에 갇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제가 처음에 몰랐는데 이제 슬슬 그 경호, 의전팀들, 또 대통령실 직원들, 뭐 경찰 등등의 눈치가 좀 보이기 시작했어요. 제가 움직이면 뭐 이 한두 명이 움직이는 게 아니더라고요. 수십 명, 어쩌면 백 명 이상, 아니면 몇백 명이 비상대기를 하고 그러더라고요. 눈치가 많이 보여서 주말에는 제가 웬만하면 <laughs> 공간에서 일을 하는 편인데, 어쨌든 그 공간에 있는 시간이 너무 빨리 와요. 그 일주일 단위로 시간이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어쨌든 뭐 최선을 다했는데 이게 저희가 인수위 없이 업무가 시작되다 보니까 사실은 좀 혼선도 많고 또 준비도 완벽하지 못해서 어려움들이 많습니다. 이제 시간과 노력으로 그걸 대체하고 있는 중인데, 아, 뭐 소회라면 그래도 할 걸 좀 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근데 제 주변 참모들이 우리 나이 드신, 죄송합니다. 우리 위성락 대사께서 막 코피를 쏟고 다른 사람들 뭐 살이 빠져서 어, 얼굴이 막 헬쓱해지고 이런 걸 보니까 좀 미안하긴 한데, 예, 그러나 제가 가진 생각은 우리 공직자들이 예, 코피 흘리고 피곤해서 어, 힘들어하고 이런 것들만큼 곱하기 오천백십칠만 배의 예, 효과가 있다라는 생각으로 우리 참모들에게도 좀 잘 견뎌주라고 부탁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쉬움도 많이 있죠. 시간이 좀 하루가 한 이십사 시간이라 한 삼십 시간만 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꽤 있습니다.
뭐 잘된, 그래서 지금 좀 뭐라 그럴까, 성과라고 하면 좀 그러긴 한데, 음, 좀 괜찮다 싶은, 잘, 잘 돼간다 싶은 점은 눈에 띄는 주식시장이죠. 에, 제가 대통령 선거 당시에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실제로 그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어, 정상, 나라의 시스템이 정상화되는 것만으로도 어, 주식시장은 삼천 포인트를 넘어갈 거고, 거기에 적정한 경제정책, 산업정책이 제시되고, 어, 또 예를 들면 한반도의 평화체제가 안정화된다든지, 에, 또는 주식시장이 눈에 보이는 어떤 제도 개선, 뭐 상, 상법 개정 같은 거죠. 그리고 부정경쟁 요소를 확실하게 제거하겠구나, 앞으로는 못하겠구나, 에, 주가 조작이나 뭐 허위공시 뭐 그런 거 말하는 겁니다. 그런 게 되면 저는 지금보다는 훨씬 더 상황이 더 나아질 거라고 확신을 했는데, 어쨌든 정권 교체 자체만으로도 우리 국민들께서 미래에 대해서 약간의 긍정적 전망을 가지게 되고, 그게 또 주식시장에 반영이 돼서 대한민국의 그 자산 가치도 좀 올라가고, 국민들의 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한정되긴 합니다만 우리 국민들의 주머니도 약간은, 지갑은 약간은 두툼해진 것 같아서 참 다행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